남편이 샤워할 때 들어가서 덮쳐. 하나님! 아! <laughs> 여러분들의 댓글이 안영미를 살리고 계십니다. 저키리기들 하이로! 자유로운 연애 상담소장 안영매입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코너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나이서 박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개그우먼 광대 안영미일 뿐이고요. 제 경험치에 의해서 나는 이랬었다, 아니면 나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다 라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럼 우리 저키리기들 사연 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애국가 부르듯이 이거 부르고 시작해야죠. 자유롭게. 자, 그러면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1년째 연애 중이고 저는 32살, 남친은 30살인 연상연하 커플입니다. 올해는 결혼 얘기가 오가야 내년에 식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 입에서 결혼 얘기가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걸 왜 기다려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결혼이 하고 싶고 결혼 생각이 먼저 있는 사람이 사실 이야기하는 게 맞거든요. 남자가 먼저 서둘러야 되고 남자가 진행시켜야 되고, 이거는 사실 옛말인 것 같아요. 제가 남편이랑 연애를 좀 오래 했었어요. 한 5년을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왜 기다렸냐면 내가 먼저 하려고 그랬거든요. 선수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남편이 계속 기다려달라고. 자기가 지금 계획해놓은 게 있으니까 제발 선수 치지 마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기다렸는데, 다송님 같은 경우는 그냥 먼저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넌지시 인스타에 뭐 애기 사진 보면서 나도 자기 닮은 이런 애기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laughs> 지나가듯이 그렇게 계속 <laughs> 물들이는 거죠. 남자도 은연중에 아, 결혼은 이 사람이랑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슬며시 스며들게 이렇게 그런 방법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읽어볼게요.
결혼 10년 차인데 연애 때부터 속궁합이 맞는다는 생각은 딱히 안 했어요.
맞아요. 이게 속궁합 맞는 사람 진짜 찾기 힘들다니까요.
이렇게 10년을 보내니 이젠 별로 하고픈 마음이 안 들고 재미도 없어요. 불타는 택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10년을 알았던 사람이야. 불꽃이 어떻게 튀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속궁합이 잘 맞으려면 여성분의 노력이 진짜 필요해요. 왜냐하면 노력 없는 섹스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방적인 섹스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내가 볼 때는 내가 어떻게 하면 흥분이 되는지, 어디를 애무해줬을 때가 가장 좋은지를 공유를 안 하셨을 것 같아. 그냥 하자고 하니까 하고, 그냥 뭐 끝났다고 하니까 끝났구나 하고, 왠지 그러셔서 좀 이 재미를 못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적극적이잖아요? 그럼 또 이 재미가 달라져요. 늘 남편이 원하는 대로 수동적으로 맞춰줬다면 오늘은 기습적으로 한번 달려들어 보세요. 그럼 남편이 되게 리액션도 새롭고. 왜냐? 했던 루틴이 아니니까. 남편이 샤워할 때 들어가! 들어가서 덮쳐! 이거만큼 새로운 게 어딨어. <laughs> 네, 그럼 다음 읽어볼게요.
대학 입학 후 5년간은 연애할 여유가 없었는데요. 졸업하고 나니 제 20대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도 안 돼. 대학생 때가 제일 피크인데 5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다고요?
한 번쯤 누군가를 열렬히 사랑해보고 싶은데 이성을 만날 곳이 없어요. 도대체 어디를 가야 운명 같은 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요?
왜 회사에서 만날 생각을 안 하시나요? 회사에도 분명 둘러보면 있어요. 내가 지금 일밖에 몰라가지고 사람을 못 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 우리 직원들 지금 그래, 비보에는 없어. 그건 인정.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술집에서 역사가 많이 이루어졌었어요. 조용한 술집 말고 약간 북적북적 되는 데 있죠. 젊은 애들 많이 오는 그런 데 있죠. 그런 데를 집중 공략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화장실 갔다가 나오잖아요. 남자들이 진짜 바로 핸드폰 번호 달라고 그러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전 다 줬어요. 그 연락 다 했어요. 이렇게 성격이 활발하고 막 사람들한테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는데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정말 눈도 제대로 못 마주치겠고. 근데 덜 긴장하려면, 왜냐면 덜 긴장해야 이 사람을 꼬시든 뭐하든 스킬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저 사람도 발톱 깎고 발톱 냄새 맡겠지? 막 이런 상상을 막 해. 저 사람도 공복에 말할 때 <laughs> 입냄새 장난 아니겠지? 막 이런 상상. 내적 친밀감을 막 만드는 거야. 진짜 어느 순간 그 사람이 편해지더라고요. 나 스스로 내적 친밀감을 만들어서 아, 같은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마인드 컨트롤하라. 강추하겠습니다. 이 사람도 겨드랑이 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냄새 맡고 한다니까요. 다 해. 마음을 이렇게 여시고 나는 꼭 운명 같은 짝을 만나서 그 사람이랑 평생 함께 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 <laughs> 만나세요. 만나다 보면 운명이 생겨요. 처음부터 운명적인 만남, 드라마 같은 만남, 영화 같은 만남 없어요. 흐트러져라. 벗어 제껴. <laughs> 네, 그럼 다음 읽어볼게요.
제 남자친구가 좀 이상한 패티시가 있는 것 같아요. 발가락을 핥다가 제게 키스하는데 이거 정말 못 참겠어요. 제 발이지만 극혐입니다. 어떻게 하면 제 발가락을 못 핥게 할 수 있을까요?
저도 발가락 좋아해요. 쿰쿰한 냄새가 이 땡길 때가 있어. 내가 볼 때는 반대로 로션을 겁나 발라보세요. 바디로션. 왜냐면 남자들이 키스할 때 제일 싫은 게 이 여자친구 립밤 맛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발에 오히려 그냥 로션을 덕지덕지 발라놔. 그러고 한번 빨아보라 그래. 아, 이건 진짜 못 빤다고 본다. 아, 그리고 우리 제작진 쪽에서 아이디어를 줬던 게, 아, 그러면 여자가 한번 남자의 응꼬를 한번 빨아봐라. 그러고 그 입으로 키스를 해봐라. 역지사지로.
<laughs> 네, 그럼 다음 읽어볼게요.
남편이 성관계 때 아주 강한 M 성향입니다.
M이 뭐냐면 이렇게 S가 이제 때리는 거, 그 M이 맞는 거, 이런 걸 이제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해요.
애무부터 마무리까지 전부 제가 100% 해주는데요. 그런데 제가 재미 좀 보려고 하면 혼자만 느끼고 끝납니다. 그래서 너무 싫어요. 제 요구도 적당히 넣으면서 남편도 만족할 만한 방법이 없을까요?
아, 이거 남편분이 너무 이기적이다. 섹스에도 상도덕이 있고요. <laughs> 섹스에도 이 예의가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해줘야 돼. 근데 내가 하려 그러면은 하나님! 아! 하면서 먼저 쏴버려. 이게 뭐야? 이건 너무 이기적이야. 여기에서 방법이 있습니다. 남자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줘요. 그래서 이제 내가 만족하고 싶어. 그럴 때는 남자분 이렇게 누워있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쓱 돌아서 나의 하체를 남성의 일방적인 섹스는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정말 <laughs> 허심탄회한 사연 만나봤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와, 이게 참고서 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근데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섹스는 같이 즐겨야 돼요. 여러분, 인생 짧습니다. 한 번이에요. 나 언제 죽을지 몰라. 그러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쾌감 충분히 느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키링이들에게 지금 한 가지 좀 양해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또 착상의 아이콘 <laughs> 아니겠습니까? 간절한 기다림 끝에 이렇게 딱콩이가 이렇게 생기게 됐는데 우리 딱콩이를 위하여 휴식 기간을 갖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태교를 위하여 휴식 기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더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취소! 이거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기다려주세요. <laughs>